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머니 생신 축하합니다.
자, 잠시, 잠시만 아버님. 자, 우리가 들어왔을 때, 직원들 들어왔을 때 우리 어머님 오래오래 사시라고 제가 노래를 축하송을 불러드린다고 오라 그랬어요.
예, 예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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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송.
예, 예.
우리 어머님 남은 여생 앞으로도 여왕님처럼 사시라고 여왕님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. 시작! 하나,
둘, 셋, 넷! 축하합니다.
자, 축하합니다.
여왕님
생신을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여왕님
생신을 축하합니다.
아드님하고 같이
아드님하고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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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.
일어나세요.
자, 그냥 아, 힘드시니까 힘, 아, 힘- 자, 보세요.
볼까요? 네.
시작.
오늘 축하드리고 항상.